지금 이 연금보험 왜 눈여겨봐야 할까요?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요즘 같은 이 저금리 시대에 도대체 어디에 돈을 넣어야 하나? 예적금은 이자가 너무 약하고요. 주식이나 코인은 리스크가 좀 크고 안정적으로 그러면서도 확실히 이익이 되는 상품은 왜 이렇게 찾기 힘들까요? 그런데요, 최근 A생명에서 눈길을 끄는 상품 하나가 등장했습니다. 바로 확정 수익형 저축성 연금보험인데요. 단순히 연금보험이라는 이름만 보고 연금만 나오는 줄 아시면 안 됩니다. 이 상품 자세히 들여다보면 십 년간 일억 저축하고 일억 삼천만 원 수령이 가능한 연금이지만 굳이 연금이 아니어도 됩니다. 이 상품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? 지금부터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이 상품은요, 총 세 가지 플랜이 있습니다. 고객님의 이 재정 상황과 납입 여력에 따라서 다르게 설계되어 있어요. 세 가지 납입하는 플랜으로 비교를 했습니다. 첫 번째, 오 년 납입 플랜이에요. 매년 이천만 원씩 오 년간 납입을 합니다. 월 불입액으로 따지면은 백육십육만 원씩 납입을 하게 되겠네요. 총 일억 원을 오 년에 걸쳐서 납입하는 방식입니다. 제안서를 보시면요, 칠 년 차에 납입 원금 백 퍼센트에 도달이 되고 십 년 차에 백삼십 퍼센트 환급률, 즉 일억 삼천만 원이 확정적으로 고정이 됩니다. 이건 조금 공격적인 플랜이에요. 초반에 자금 여력이 있는 분들한테 유리하겠죠. 빨리 넣고 나머지 오 년은 이자만 알아서 붙는 구조라는 거죠. 이거는요, 마라톤을 단거리처럼 달리는 전략입니다. 빨리 달려서 빨리 끝내고 나머지 기간은 열매만 수확하자는 겁니다. 두 번째, 칠 년 납입 플랜입니다. 총 일억 원을 칠 년에 나눠서 납입을 해요. 매년 백십구만 원 정도가 되시겠네요. 이 역시 칠 년 차에 백 퍼센트 환급률이 고정값으로 적용됩니다. 십 년 차에 백이십오 퍼센트 환급률, 일억을 넣었으니까 일억 이천오백만 원을 수령을 하게 되실 겁니다. 상품 설계상 가장 표준적인 구조라고 볼 수 있어요. 부담은 줄이되 수익률도 어느 정도 확보하겠다는 전략이죠. 예산이 조금 빠듯하지만 십 년 뒤에 수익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이 구조가 적당하겠네요. 세 번째, 십 년 납입 플랜입니다. 매년 천만 원씩 십 년간 납입을 합니다. 월에 한 팔십삼만 원 정도 납입하시면 될 겁니다. 총 일억 원을 넣는 건 똑같아요. 칠 년 차가 됐을 때 이미 납입한 칠천만 원 이상의 환급금이 발생합니다. 십 년 차 환급률은 백이십 퍼센트로 해지 탁 했을 때 일억 이천만 원을 수령하게 되십니다. 이 상품에서 소개되는 가장 보수적인 플랜이에요. 납입이 분산돼 있어서 부담은 좀 낮아지고 수익률도 그만큼 낮아집니다. 조금 재밌는 거는 아직 삼천만 원을 남겨둔 칠 년 차에도 이미 칠천만 원의 원금 이상의 환급이 가능하다는 점이죠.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이 플랜이 가장 낫다고도 볼 수 있겠죠.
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
높은 환급률이 작년에, 재작년에 인기 있었던 단기납 종신보험과 비슷하니까 저축에 방점을 둔 연금보험이라고 해서 이 단기납 종신보험과 비슷한 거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아닙니다. 이거는 완전히 다릅니다. 첫 번째, 사망보험금이 없어요. 두 번째, 연금이라서 사업비를 최소화할 수 있고요. 중간에 해약만 하지 않으면 칠 년 차부터 원금이 복구가 되고요. 십 년 차가 탁 되는 순간부터 확정 수익이 보장되는 구조입니다. 자, 현실적인 예시로 숫자를 비교 한번 해볼까요? 첫 번째, 오십 세 직장인 A씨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자영업 은퇴를 앞두고 있고요. 여유자금 일억 원이 있습니다. 은행 금리로는요, 만족할 수 없고 주식은 조금 두렵고, 그래서 이 상품을 선택을 했어요. 매년 이천만 원씩 오 년간 탁 넣고 나면 끝납니다. 이후에는 복리처럼 불어나죠. 연금 수령이 아니라 한 번의 수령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더 매력적입니다. 십 년 납입 후에 일억 삼천만 원을 비과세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. 물론 관련 세법을 충족을 했을 때 적용되겠죠. 물가상승률을 감안하더라도요, 꽤 괜찮은 전략입니다. 두 번째, 사십 세 워킹맘 B씨입니다. 이 B씨는 교육비다, 뭐 생활비다 해서 큰 금액을 단기간에 납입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에요. 하지만 자기저축 목적이 뚜렷했기 때문에 부담을 최소화한 십 년 납 플랜으로 선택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매년 천만 원씩 십 년 플랜 선택을 하죠. 부담 없이 차곡차곡 쌓게 되고요. 납입이 완료된 후에 아이들 대학 들어갈 시점에 맞춰서 일억 이천만 원을 확보합니다. 괜찮죠? 자, 여기서 중요한 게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병력이 상관이 없습니다. 이거는 가입 장벽이 없어요. 보험 가입할 때 제일 불편한 게 뭐였죠? 바로 병력 심사죠. 고혈압 있으셨나요? 뭐 당뇨 진단 받으신 적 있으세요? 오 년 이내 입원 수술력 있으신가요? 이런 질문 한두 개 답하다 보면은 가입이 안 됩니다라고 답변 돌아오는 게 흔한 일입니다. 그런데 이 A생명 연금보험은 다릅니다. 병력을 물어보지 않아요. 과거 진단 기록도 보지 않습니다. 즉, 암, 뇌질환, 심장질환 이력이 있어도 가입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. 물론 보장성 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사망 보장을 바라면 안 되겠지만 저축이 목적이라면 병력은 전혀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. 예전에 종신보험 가입이 거절됐던 분들 혹은 실손보험도 가입이 안 들어가지는 분들, 이 상품이라면 가능합니다. 중도 인출과 추가 납입에 대한 유연성까지 갖췄는데요. 저축성 보험이면 보통 어떻게 되죠? 십 년 동안 묶어두세요. 중간에는 못 꺼냅니다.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죠. 그런데 이 상품은요, 중도 인출도 가능하고 추가 납입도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요, 갑자기 목돈이 필요하셨다면 그동안 쌓은 금액 중에서 일부를 꺼내 쓰실 수가 있습니다. 별도 수수료는 없어요. 또 반대로 여유 자금이 좀 생겨서 더 넣고 싶다면 추가 납입으로 자산을 불리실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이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요, 추가 납입 금액에도 사업비가 붙지 않는다는 점 때문이에요.
일반 보험은요, 추가 납입에도 수수료, 사업비가 일부 공제가 되는데 이 상품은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만큼 실질적인 수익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뜻이죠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. 기본 납입보험료랑 추가 납입보험료는 별도 계정입니다. 즉 십 년 후에 받게 되는 장기 유지 보너스는 기본 납입보험료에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. 추가 납입한 금액에는요, 해당 보너스가 붙지 않아요. 놀이공원에서 자유이용권을 샀는데 특정 놀이기구에만 추가 요금을 내야 하는 그런 느낌이죠. 모든 게 다 포함된 줄 알았거든요. 약간은 다른 규칙이 적용되는 구조라는 겁니다. 그래서요, 이 부분 반드시 상담하실 때 기본 보험료와 추가 납입의 수익률 차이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. 좋은 상품이라고 해서 전부 다 맹신하시면 안 됩니다. 초기에 몇 년간 해약하시면 손해가 커요. 초기에는 선취사업비가 일부 빠져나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납입 원금에 비해서 해약환급금이 낮게 발생합니다. 정확히 칠 년 차가 딱 지나야 원금 백 퍼센트 이상의 환급률이 가능해지는 거예요. 즉 삼 년에서 뭐 오 년 안에 자금을 쓸 계획이라면 이 상품은 적합하지 않다. 최소한 칠 년, 가능하면 십 년 이상 가져갈 수 있는 분들에게 적합하다는 점 명심하셔야 됩니다. 짧게 쓰고 싶다면요, 예금이나 뭐 씨엠에이, 엠엠에프 같은 상품을 선택하시는 게 맞지요. 사망 시 보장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? 이 점이요, 종신보험과 완전히 다른데요. 이 상품은 종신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사망보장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. 그럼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? 지금까지 납입을 했던 이 원금과 사업비 떼고 이자 쌓인 계약자 적립금, 이 둘을 비교해서 큰 거를 유족에게 드린다. 예를 들어서 오 년간 일억 원 납입하는 도중에 삼 년 차에 사망을 하셨다면, 그때까지 납입한 원금이 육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이 육천만 원과 또 그때까지 쌓인 계약자 적립금을 딱 비교를 해서 큰 거를 지급하는 거예요. 그걸로 보험 계약은 종료됩니다. 그럼 너무 아까운 거 아닌가요? 하실 수 있겠지만요, 이 상품은요, 애초에 사망보장 목적이 아니에요. 저축 목적인 상품입니다. 보장을 원하신다면요, 별도로 사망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맞죠. 냉장고 사면서 뭐 에어컨 기능 기대하시면 안 되잖아요. 기능과 목적이 다르다는 겁니다. 십 년차 환급률이 높지만 근본이 연금인 상품이라면 연금으로서 얼마나 활용 가치가 있을까요? 최저보증연금과 비교를 해봤습니다. 사십 세 남성이 오 년간 일억 원을 넣고 육십오 세부터 개시하는 플랜에 비교해요. 매월 백육십육만 원씩 납입을 하면 오 년간 총 구천구백육십만 원을 넣게 되시겠네요. 위에 있는 제한선은 연단위 칠 퍼센트를 보증하는 최저보증연금이고요. 매년 천사백십이만 원을 종신토록 지급받도록 되어 있습니다. 아래에 있는 제한서는 소개하는 A사의 연금인데요. 이 종신연금으로 받는 모든 구간에서 최저보증연금보다 못 미치는 연금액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사백만 원대에서 칠백만 원대 연금액이 예시되어 있네요. 금리에 따라서 연금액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공식적으로 예시되어 있는 이 연금액이 최저보증연금의 절반 수준 내라면요, 연금으로서의 이 활용 가치는 크지 않다고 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.
그러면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볼까요? A생명의 이번 연금보험, 단순히 연금이라는 이름만 보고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십 년 유지 시에 백삼십 퍼센트 환급률, 그리고 관련 세법을 충족했을 때 비과세가 적용이 된다. 그리고 두 번째, 경력 심사가 없다. 세 번째, 중도 인출 가능하고 추가 납입도 가능한데 수수료나 사업비가 없다. 네 번째, 사망 시에 원금과 계약자 적립금 중에서 비교해서 큰 금액이 지급이 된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납입 방식이 유연하다. 오 년 납, 칠 년 납, 십 년 납 있으니까요. 이런 조건까지 감안하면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실용적인 상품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럼 이 상품 누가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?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. 첫 번째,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, 주식이나 펀드, 코인, 머리 아프고 리스크 많은 건 싫다, 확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수익을 원하신다면 이 상품이 딱이죠. 경력이나 고령으로 기존 보험 가입이 어려우셨던 분들, 심사 없이 가입 가능하거든요. 질병 이력 있으셔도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세금 없는 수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, 비과세 혜택 크죠. 관련 세법 충족 시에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차감 없이 비과세로 드리게 되니까요. 지금 같은 시대에 보기 드문 조건입니다. 보장성 기대하지 말고요. 단기 해약도 좀 피하시고 목적 자금으로 꾸준히 유지하시길 원하신다면 이보다 명확한 구조의 저축 상품이 또 있을까 싶은데요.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상황입니다. 지금 이 상품 누구에게나 무조건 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. 지금 자금이 묶이면 안 되는 분들, 중간에 해지할 가능성이 있는 분들, 아니면은 고위험이나 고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께는 안 맞을 수가 있고요. 하지만 장기 자금 운용을 원하면서 복잡한 조건 없이 확정 수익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이 상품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합니다. 계산기 두드리면서 부자 되는 사람 없어요. 근데 한 번쯤은요, 계산기를 좀 두드려 봐야 길이 보이는 거예요. 상품 구조를 이해하셨고 본인의 자금 계획과 일치하신다면 지금이 가입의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이 조건으로 나올 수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보험사는 늘 줄이는 방식으로 상품을 개편하지 더 주는 방향으로 가진 않거든요. 그래서 지금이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상품 관심 있으시면 꼭 상담 받아보시고요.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재무 전략에 맞는지 꼼꼼하게 따져보시기 바랍니다. 궁금하신 점은 오픈톡이나 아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대보장의 방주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